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정경숙 사장님 라인 챔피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계시.
아, 네, 얼른 예. 자리 차지하세요. 자.
와, 감사해요.
<laughs> 네? 네, 자리 앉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대구.
그게 제일 착한 아들 뒀어.
착한 아들지. 착해. 착해, 착한 아들. <laughs> 다 걔가 그치.
응?
지금 7,000명으로 끝내려고 그랬더니 오늘 7,000 몇 명이야?
그러니까. 어?
7,070명이야?
아, 사장님 한마디만 하시면.
예. 응. 응. 자, 이제 자리. 예.
자리 앉으세요.
PT 이상은 여기 일로 앉으시고요. 네. 예, 예. 자, 예, 예, 예. 자, 반갑습니다. 예, 자리. 예, 예. 예, 예, 팀별로 앉으시고 일단요. 예, 예.
얼굴만 알아.
아. 응, 응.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오늘, 네.
수고를 많이 하셔가지고
예. 저기 PT 이상, PT. PT 이상, 여기 앉으세요. 앞에. 여기, 여기 앞에, 앞좌석에. 앞좌석에 앉으세요. PT 이상은.